오늘 이제 시술 받으실 리쥬란 아이 제품이에요.
원장님 많이 아픈가요?
안 아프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. 하지만 제가 은혜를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.
아, 네, 네. 감사합니다.
치과에서처럼 아프시면 손 드셔도 되거든요. 웬만하면 잘 참고 가실게요.
시작하기 전에 소독 한번 해드릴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편하게 눈 감고 계세요.
아니요, 저는 디자인은 따로 안 하고 들어갈 거고, 여기 상대편보다는 제가 조금 더 많이 했잖아요. 디자인까지 하면은 너무 반칙성이니까 제가 핸디를 좀 안고 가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여기 안쪽으로 조금 더 많이 넣도록 할 거고.
눈 앞쪽이랑 눈꺼풀은 좀 불편하세요. 요거는 두 개는 오늘 다 쓰신 거예요?
다음에도 원장님한테 받아야겠어요.
고생 많으셨습니다.